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어, 오늘 정말 시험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천이십 학년도 칠월 학평 한국사 해설의 박세훈이고요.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어, 또, 어, 정말 힘든 시기이고 여러분들 앞으로 더 고민이 많을 시기인데, 어, 꿋꿋이 학교 나와가지고 실험 치르느라 정말로 쌤이 다시 한번, 어, 칭찬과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사 총평인데요. 어, 사실 이 총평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뭐 지난 수능에 뭐 총평을 들어보셔도, 그리고 올해 제가 있었던 삼월 학평에 뭐 총평을 들어보셔도, 그리고 뭐 유월, 뭐 오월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크게, 어, 총평 때 드릴 말씀이 달라지지가 않아요. 난도도 마찬가지고요. 문제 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하나 여러분들과 같이 보면서 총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그림 하나 지금 이렇게 뭔가 간절하게 뭔가를 바라는 느낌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여인이 보이죠? 어, 여러분들 혹시 그 고갱이라는 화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그분의 그림이 될 텐데, 쌤이 이게 최근에 그 미술 심리에 관련된 책을 읽다가 그분이 이제 치료를 하는 과정 속에서 뭔가를 간절히 원하는 그 과정 속에서 굉장히 좀 초조하고 불안하고 이런 사람들이 가장 좀 호응을 많이 하고, 어, 마음에 좀 힐링을 느끼게 됐던 그런 작품이라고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쌤도 뭐 복잡할 건 없습니다. 아, 복잡할 건 없고, 어, 여러분들도, 어, 좀 그런 위로의 마음, 저도 좀 그런 걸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좀 어떻게 해도 하나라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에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좀 그런 마음이, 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여기에서 이 노란색이 풍요와 안정과 번영과 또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색이라고 하는데, 이런 좀 넉넉한 마음을 좀 가지시면서 또 한편으로는 간절한 마음 계속해서 좀 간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날씨도 덥거니와 비도 많이 와서 급급하기도 하고, 그다음 심리적으로 곧 있으면 여러분 드디어 이제 수시, 어, 이제 접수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 힘든 시기일 텐데, 어, 어찌 보면 힘든 건 당연하고요. 힘든 건 당연하고 이 시기를 나 스스로를 좀 다스리면서 그 간절한 마음 유지하고, 어, 계속 그냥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들 더 강해져 있고 또 원하는 거 하나씩 이루게 될 것입니다. 자, 더 말할 필요 없이요. 어, 저 파이팅 계속 전하는 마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얘기 이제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항상 보여드리고 시작하는 게 단원별 출제 비중인데, 자, 이게 뭐가 살짝 독특했냐면요. 여기까지 대단원 삼까지가 여러분 전근대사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고, 그 다음에 여기 대단원 사부터 육까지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근현대사가 됩니다. 그동안 일종의 법칙과 같이 십, 십 이렇게 이십 문제였는데, 자, 오늘 시험을 보니까 여기가 열한 문제, 근현대사가 그에 따라서 아홉 문제가 됐습니다. 와, 선생님 뭐 지금 이거 뭐 바뀌었습니까? 어떻게 대비해야 됩니까? 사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자, 제가 사실 좀 과감히 한번 말해보건대 여러분들이 이제 십이월에 보게 될 수능 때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다시 십, 여기가 십, 이게 바뀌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마 그렇게 나올 것이고 항상 여러분들이 기출 풀었던 대로 그 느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 독특하게도 일 단원, 대단원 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대사에서 네 문제가 나왔는데 아마도 여러분들이 치르게 될 시험에서는 이게 다시 삼이 되고 근현대사 쪽에서 어느 한 부분이 사가 될 그런 확률이 좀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어? 왜 좀 이 부분 삼국시대 뭐 이런 거 좀 많이 나오네 이런 체감은 좀 있었겠다. 자, 그, 그 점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한국사에 언제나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자, 이번에 조금 관점을 달리해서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 푸는데 어, 쌤이 여기를 그냥 진짜 숫자로 쓰기에는 너무나 조금 어, 겸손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단시간이라고 썼습니다. 근데 뭐 쌤도 그렇고 웬만한 뭐 선생님들도 그렇고 오 분 컷 내지는 오 분도 안 걸려서 어, 많이 풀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한국사의 난도예요, 여러분. 그리고 실제 쌤도 수능 감독을 매년마다 하고 있는데 한국사 시간에 어느 정도 공부가 된 친구들은 정말 빨리 풀고 그 시간에 그냥 쉬어, 쉬어버리고 있습니다. 아니면 다음 시간 거 생각을 하고 있거나 이제 그런 친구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만큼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갔다라면 너무너무 쉽고 빠르게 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사실 지금 어떤 강의나 뭐 이런 해설 강의나 이런 도움이 조금 덜할 수도 있겠지. 자, 그렇다면은 이 해설 강의를 통해서 뭔가 그래도 좀 도움을 얻고자 방향을 찾고자 하는 친구들한테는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제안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단시간 오 분 컷도 안 되는 시간에 푸는 시험을 쌤은 칠십오 분이라는 정해진 시간 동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어떤 문제풀이보다 가장 자세한 풀이가 되는 강의가 될 거고요. 자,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사가 기출만 잘 돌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왜냐? 그 기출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기출만 잘 돌려도 가능하다. 즉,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누적되어 있는 우리 ebs의 해설 강의만 보는 것도 삼월 보고 사월 보고 유월 해설 강의 보고 이번 칠월 강의 보고 강의만 돌려봐도 해설 강의 기출문제 풀어보면서 그때그때 확인만 해도 원하는 등급이 아마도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더 그 구체적인 이유는 제가 이제 해설 풀이 들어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눈에 띈 문제 한번 간단하게 언급만 해드릴게요. 어렵다라는 것보다는 진짜로 그냥 눈에 띈 것들입니다. 자, 첫 번째 오 번은 고려의 연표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시험지 가지고 계시죠?
쉬워요. 근데 아무리 쉬워도 연표는 연표. 이건 데이터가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냥 아무리 주제가 쉬워도 스토리로 풀리는 거여도 연표의 형태만 띄고 있으면 정답률 팍팍 떨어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스토리를 얘기해주면서 잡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구나. 자, 오 번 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 번 되겠습니다. 어, 한국 현대사의 이제 농지개혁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 이 부분은 아, 이 부분도 아마 많이 틀릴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어렵다라기보다는 아, 이때 시기 하면 여러분들이 반민특위만 많이 생각할 것 같아. 근데 그 밑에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어, 이 농지개혁은 아마도 좀 소홀하게 이제 넘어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좀 낯설어하는 친구들이 있지 않았을까. 그냥 공부가 좀 덜 됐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십칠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러니 저러니 해도 그냥 한국사 전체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입니다. 그래서 그냥 출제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조금 압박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주제인데, 뭐 문제 풀이 자체는 쉽지만, 쉽지만 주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풀이를 할 거고요. 자, 십구 번 같은 경우는 김구 선생님의 활동이 나왔는데 어, 그 자료에 제시된 시점하고 선지에서 고르는 시점하고 사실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이 서로 다른 곳에 나와 있습니다. 즉 시기가 여러 것들이 여러 가지가 융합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특징을 띠고 있는 문제로서 좀 눈이 띄었다라는 것. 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인지하신 상태에서 해설 강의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공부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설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